예쁘지만 유치하다, 속물스럽고 퇴폐적이다. 로코코, 이 단어가 가진 원래 의미는 비난과 조롱입니다. 프랑스 루이 십오 세 당시 왕족과 귀족들의 퇴폐적인 취향을 이야기하면서 비판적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이기도 하지요. 미술사에서는 당시 유행했던 특징적인 장식 미술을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로코코, 프랑스어로 조개 껍데기 장식을 뜻하는 로카이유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우아하고 세련된 형태와 화려한 컬러, 정교하며 아름다운 문양과 장식. 십팔 세기 프랑스에서 시작된 예술 형식 로코코. 바로크 미술에 이어서 등장한 로코코는 십팔 세기 말 복고풍 신고전주의에 밀려날 때까지 이어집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미술사가들에 의해서 일정한 통일과 조화를 가지며 예술적이고 장식적인 당시의 예술 양식을 통칭하는 데 사용되지요. 로코코는 바로크 미술의 역동적인 취향을 이어받으면서 곡선적인 형태와 화려한 컬러, 정교하고 아름다운 장식의 유행을 만듭니다. 로코코 미술은 화려함이나 정교함, 유동적인 조형으로 바로크 미술과도 유사성이 있습니다. 바로크 미술의 변형과 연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 들여다보면 큰 차이를 발견합니다. 바로크 미술이 가진 웅장하고 역동적인 분위기가 로코코에 와서는 우아하고 경쾌하게 바뀐다는 것이지요. 로코코 미술은 여성적이고 화려한 유희, 부드럽고 세련된 장식성, 곡선과 비대칭의 조형, 거기에 시누아주리라고 부르는 중국풍의 이국적인 풍취가 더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바로크는 남성적이고 로코코는 여성적인 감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코코는 귀족 사회의 예술입니다. 거기에는 루이 십오 세 당시 세련되고 화려했으며 쾌락주의적이었던 귀족들의 살롱 문화가 있습니다. 문학과 예술을 토론하면서 유력한 여성들을 중심으로 모이는 사교장이지요. 우아한 살롱, 로코코의 미학은 살롱에서 만들어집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로코코 미술, 유희와 쾌락에 몰두해 있던 루이 십사 세 이후에 귀족 계급이 추구했던 사치스럽고 우아한 취향, 유희적이며 변덕스러운 모습, 속물스러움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동시에 로코코는 부드럽고 섬세하며 감성적인 예술입니다. 로코코 미술에서는 에로틱하고 감미로운 주제가 많이 등장하고요. 개인적인 감성을 표출하면서 가볍고 감상적인 주제의 작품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로코코 미술은 쾌락적이며 본능적인 욕구의 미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로코코 미술을 대표하는 화가 앙투안 와토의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키테라 섬의 순례입니다. 우아하고 화려하게 차려입은 남녀들, 서로 속삭이며 세레나데를 부르는 낭만적인 풍경이지요. 그림에는 서정적이고 몽환적인 분위기까지 살아있어요. 게으르고 사치스러운 귀족들이 등장하는 낭만적인 자연 풍경, 사랑의 연회. 로코코 시대 이러한 유형의 그림을 통칭해서 fêtes galantes라고 불렀습니다. 와토의 키테라 섬의 순례는 신화에서 비너스가 탄생했다고 전해오는 키테라 섬을 찾아간 젊은 귀족 남녀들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것입니다. 소재나 구도는 단순하지만 하늘의 구름과 따사로운 햇살, 우거진 녹음의 컬러는 매력적입니다.
로코코는 르네상스 미술이나 바로크처럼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강력한 미술사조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바로크, 낭만주의, 고전주의 등의 중심 미술사조와 부분적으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유럽 전체가 아닌 프랑스에 국한된 예술 형식이라고 평가절하되는 것이지요. 로코코 미술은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자율적이고 아름다운 미학적 가치에도 불구하고 흔히 실내 장식의 전반적인 개념으로 평가받기도 합니다. 로코코 미술은 십팔 세기 중반부터 격렬한 비판을 받기 시작하지요. 이 시기는요, 계몽주의와 중산층의 청교도적 이상이 부상하던 때입니다. 로코코는 경박하고 엘리트주의적이며 지나치게 장식적일 뿐이라는 의문을 제기하고요. 비판적인 계몽주의자들과 중산층은 로코코를 퇴폐적이고 타락한 예술이라고 비난했어요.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이 시작됩니다. 신고전주의 미술이 등장하지요. 윤리의 가치에 기반한 복고풍 신고전주의 이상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혁명의 소용돌이와 함께 우아하고 섬세하고 관능적이었던 로코코의 감각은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의 시대가 지나고 유럽 전역이 정치적인 안정을 되찾게 되지요. 로코코 미술은 십구 세기 후반에 와서야 고유한 예술적 가치를 지닌 귀중한 예술 자산으로 인정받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로코코 미술은 그 아름다운 장식성, 섬세한 감성의 미학으로 현대 미술에 이르기까지 쇠퇴하지 않았습니다. 로코코 미술에 대한 관심과 논란은 여전합니다. 로코코 미술을 이해한다는 것, 지배계급의 엘리트주의, 순수한 쾌락주의, 우리는 과연 로코코 미술을 떠올리면서 부정적인 시대의 이야기를 뒤로하고 순수하게 예술적 가치로만 로코코 미술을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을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로코코 미술의 그 아름다운 매력과 풍요로운 조형미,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 기술적인 퀄리티는 우리가 충분히 인정할 수 있습니다. 로코코는 결코 프랑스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에서 전형적인 양식이 등장을 했고요. 유럽 전역에서 미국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변화하고 발전하면서 현재에 이르렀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활, 미술작품을 포함한 디자인과 공예, 우리 의식주 모든 곳에 로코코의 흔적이 살아있습니다. 로코코 미술, 당시에는 특권을 가진 소수의 예술이었지만 오늘날 로코코가 남긴 예술적 유산은 우리 모두가 즐기고 있습니다.